특별히 오랜만에 저희 교회에 또 출석하신 가정이 있으시네요. 몬테레이에서 그동안 사업하시다가 또 시티로 다시 오신 우리 오진 집사님의 가정, 우리 꼬마들까지 다 함께 와서 좀 즐겁게 하고 있는데 오진 집사님 다시 오신 것을 환영을 하고요. 또 우리 이동아 집사님 그동안 일이 바쁘셔서 못 나오셨는데 또 이렇게 우리 이경 집사님 남동생인데 이렇게 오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외에도 우리 성도들이 오늘 길이 많이 막혔는데도 그래도 길을 잘 찾아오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교회 소식 목장 모임은 우리 다윗 목장 순서인데요. 다윗 목장 오늘은 신원호 집사님 가정에서 식사를 하면서 목장 모임도 갖고, 또 신원호 집사님이 우리 시온 찬양대나 두나미스 식구들도 초청을 하셔서 또 이렇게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기억하시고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목장 모임은 지난주에 광고드렸던 것처럼 9월 둘째 주에 임직식이 있는데 그때까지 목장 모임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쉬면서 우리 시온 찬양대 연습과 또 남성 중창단 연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임직 후보자 오늘 여전도회 월례가 있습니다. 여전도회 월례 오늘 임시 월례인데요. 임직식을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식사 준비나 여러 가지 안내나 이런 꽃꽂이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의논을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여전도 회원들 빠짐없이 꼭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임직 후보자들 오늘하고 다음 주가 마지막 시간인데 오늘 시험을 봅니다. 그동안 공부했던 내용을 이제 6, 7과목을 공부했는데 그거 보고서 시험을 보고 또 서약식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임직 후보자 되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참여하셔야 됩니다. 여름 성경 캠프가 오늘로 마지막을 이제 하겠습니다. 우리 교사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후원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 어린 심령들이 주의 말씀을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장학생 신청을 오늘까지 받습니다. 신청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신청서는 안내석에 있습니다. 제자훈련 제5기생을 모집하고자 합니다. 제자훈련 5기생은 이제 주일날 오후에 2시부터 2시 30분부터 4시까지 1시간 반 정도 이제 우리 여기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남녀 누구든지 원하시는 분은 다 참여할 수가 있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10월 첫 주부터 시작하려고 하는데 적어도 한 5명 정도는 모여야 이게 훈련하는 데 도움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5명이 만약에 안 모여지면 저희가 이제 제자 훈련을 마치신 분들 과정 제2과정으로 사역자 훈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 훈련 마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사역자 훈련, 그러니까 제자 훈련 5기의 제자 훈련 인원이 다 안 채워지면 사역자 훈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기억하시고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될 수 있으면 우리 제자훈련에 많은 분들이 신청하셔서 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제자훈련 4기에 수료식을 하도록 하고 있고, 또 제자훈련 하는데 한 4분이 수료를 하게 되는데 2분이 다음 주에 발표를 하고, 그 다음 주 임직식 있을 때 너무 순서들이 많아 바빠서 빼고, 그 다음 주에 또 2분 발표해서 4분이 모두 이 제자훈련하면서 이제 그들이 깨달았던 것, 느꼈던 것, 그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자훈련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생명의 삶 9월호가 도착하였습니다. 원하시는 분은 우리 이창 집사님에게 구입해서 말씀 묵상으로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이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목장 봉헌 찬양, 오늘 여기 다윗 목장이 열심히 준비해서 아름다운 찬양 올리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는 중보기도회가 있겠습니다. 중보기도회에 우리 여전도회 임원들 꼭 참여해 주시고 우리 권사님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 사역이 튼튼해질수록 교회는 건강해지고 사단 마귀가 얕잡아 보지 못합니다. 사단 마귀는 틈만 있으면 우리를 공격하려고 그러거든요. 성도들을 공격을 하고 교회 공동체를 공격을 하고 하는데 중보기도 사역이 든든히 쌓여지면 사단 마귀가 접근하는 걸 좀 두려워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로 든든히 쌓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기도하는 모임에 열심히 참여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토요 새벽 기도에도 평소에 새벽 기도 못 하시는 분들은 토요일 한 번이라도 새벽에 참여할 수 있도록 힘을 기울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